안녕하십니까. 예수에서 계획이라곤 일도 없이 살아온 박종인 요한 신부이고요. 사제품 받고 나서 지금까지 일도 계획이 없었던 청소년 사목을 아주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살아오고 있는 사고뭉치입니다. 저는 저를 설명할 때 예수의 사고뭉치라고 좀 설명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하고 있는, 투신하고 있는 청소년 사목이 계획된 게 아니었어요. 사고처럼 벌어진 일이에요. 아무것도 계획된 게 없었는데 관구장님이 놀라웠던 것은 저한테 청소년이랑 잘 어울린다라는 그 이미지만 딱 가지고 우선은 <laughs> 서울 대교구 청소년국에라도 찾아가 봐라 라고 했던 것이 그 시작점이었어요. 그래서 뭐 가라니까 가봤죠. 그랬더니 청소년국의 국장 신부님이 제가 옛날에 그 입회 전에 대학교 대학원 다니면서 활동을 할 때 우리 지도 신부님이셨어요. 그 신부님이 그 사람들을 만나는 방식이 너무 좋았어요. 야, 언젠가 내가 만약에 사제가 된다면 청소년 사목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꿈을 키우셨던 분이에요. 은근한 기대를. 근데 그분이 국장으로 와 계시니까 너무 놀랬죠, 사실은. 그때부터 하느님께서 혹시 정말 나에게 청년, 청소년들을 위한 일을 해보아라 라고 초대하시는 건 아닌가에 대한 질문은 계속됐고, 거기에 어떻게 보면은 확신 같은 걸 주는 사건들이 계속 벌어졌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서울대교구 청소년국이 많은 영향을 끼쳤죠. 왜냐하면 어떤 좌표도 없고 그런 아무런 계획이 없었을 때 거기서 이제 2년 동안 파견 근무를 했을 때 만났던 청소년 사목자들이 좋은 영향을 줬고, 그때 알게 된 인맥들이 계속해서 영향을 줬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통해 가지고 이 마지스센터의 기본 그 골격 프로그램들이 마련됐고, 제 기억에 2014년에 서강대학교에서 신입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영신수련을 다 경험할 수 있게끔 할 것인가 라고 해서 약 한 6년 정도 성찰과 성장이라는 신입생 필수 교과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나서 저는 2021년 2월에 기쁨 나눔 재단으로 이제 다시 파견되는 일이 벌어졌는데, 이때도 내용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이제 보호 종료 아동들, 지금 정책적으로 이름을 바꾸려고 합니다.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이제 이름을 바꾸는데, 요 친구들이 퇴소를 하는, 이제 18살이 돼서 퇴소를 하고 나서 이들과 함께 또 같이 그 다양한 일들을 모색하는 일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파견됐다고 그래가지고 청소년 사목이 끊긴 게 아니고 오히려 더 이 코어로 들어갔다고 보셔야 돼요. 지금은 더 이 배려를 해야 되는 취약계층이나 배려층 청년들을 만나게 되는 그 어떻게 보면 기회를 잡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좋았던 경험은 가치를 같이 공유하게 됐었어요. 이웃과 함께 이웃에게 도움이 되는, 이웃을 위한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을 때 이것을 받아준 친구들이 있었어요. 이때의 기억을 공유해서 협동조합 같은 거, 뭐 생활협동조합 같은 거를 만들어서 그런 운영을 해보고자 하는 친구들도 지금 만나게 되고, 그때 아, 이게 헛된 것만은 아니었구나 라는 걸 갖다가 좀 알려주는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깊었습니다. 청년 사목의 매력은 다양한 사람을 계속 만날 수 있다는 것이고, 세대를 아우를 수 있다는 것이고, 단순하게 나이로 규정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더 다양한 주제로 갈 수 있고, 또 이렇게 사회적인 문제와도 접촉면이 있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고민을 하고 어떻게 문제들을 좀 해결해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도 함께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여지가 계속 남습니다. 그래서 흥미롭습니다. 계속 뭔가 흥미를 던져주는 존재들이 제 삶에 이렇게 사고처럼 다가오니까 그런 것이 행복한 일이죠, 사실.